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투자 설명회를 맡고 있는 핀툴의 유인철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두 가지 그 투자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 말씀드릴 건데요. 그 전에 주식회사 핀툴 포티나이너스라는 서비스 플랫폼에 대해서 먼저 좀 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 전체의 투자 상품의 구조에 대해서 공통적인 부분 설명드리고 개별적인 프로젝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티나이너스라는 투자 플랫폼은요, 사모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포티나이너스라는 미식 축구단이 있죠. 아주 유명한 미식 축구단. 근데 여기서는 포티나이너스는 이름에서 보시는 것처럼 49 엔젤였습니다. 그래서 49ers 49명의 투자자, 엔젤 투자자를 모시고 투자 프로젝트를 프라이빗하게 검토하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50명이 넘어가면 공모고요. 40명 미만으로 진행하면 이제 사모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모 딜을, 프라이빗한 딜을 집중적으로 같이 보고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이 플랫폼입니다. 이 금융기관이라고 하면, 금융기관은 파이낸스 1.0은 금융기관이 돈을 쓰려고 하는 자와 돈을 빌려줄 자를 매칭하는 플랫폼입니다. 일종의. 그래서 금융기관은, 대표적인 금융기관은 은행과 증권사였죠. 은행과 증권사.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수신과 여신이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는 금융사의 대표적인 걸로 보고 있는데, 파이낸스 1.0에서 2.0 단계로 넘어가면 기관이 아니라 2.0은 돈을 쓰려고 하는 자와 돈을 빌려주려고 하는 자를 이 플랫폼으로 하나 엮어주는 게 2.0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는 보통 대표적인 게 이제 P2P, 크라우드 펀딩, 그다음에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코스닥이나 나스닥도 돈을 기업 자금을 조달하고 하려는 자와 그다음에 주식 투자를 해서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보려고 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엮어주는 대표적인 금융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코스닥과 나스닥이 있었다면 최근에 P2P와 크라우드 펀딩이 이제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불특정 다수들끼리의 어떤 거래, 이걸 금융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차세대 플랫폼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소셜 금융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소셜 금융 플랫폼이라 하면 돈을 쓰려고 하는 자와 돈을 빌려주려고 하는 자들 사이에 전문가들이 개입을 해서 전문적인 상품이나 이런 것들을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플랫폼이 소셜 금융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걸 하더라도 누구의 소개로 어떤 네트워크를 갖고서 투자를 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좀 잘 모르면 그 주식 투자를 단순하게 자기가 종목을 분석해서 자기가 투자하지만, 아는 사람들은 유명한 펀드 매니저, 분석력이 뛰어난 펀드 매니저의 조언과 자금을 위탁해서 그것들을 운영하는 것처럼 이 전문가, 투자의 전문가들이, 다양한 투자의 전문가들이 이 두 플레이어들을 엮어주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것들을 이제 소셜 금융 플랫폼이라고 하고, 저희는 PSP 플랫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포티나이너스라는 서비스가 런칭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의 이제 투자자들은 딜레마가 뭐냐면, 퍼블릭하게 투자를 하려면 은행, 예탁, 증권사, 펀드, 금융 유통구조가 매우 복잡해서 수익성이 몰락하고 있죠. 여러분, 은행에다 돈 맡기면 2%도 힘들어요. 2%도 힘들어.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그 증권사, 은행에서 파는 펀드 상품을 사도 3% 리스크를 완빵 쪄도 4%가 쉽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자금을 운영하던 사람들이 수익성을 못 내서가 아니라 유통구조가 너무나 하나의 투자를 통해서 이 수익을 나눠먹는 구조가 너무 복잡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돈은 내 돈을 냈는데 뭐 전문가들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러면서 저한테는 3% 리스크를 져도, 원금의 상실에 리스크를 져도 3, 4%가 쉽지 않은 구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나친 대중화에 대한 것들이 하고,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프라이빗하게 투자처를 찾죠. 그래서 아는 사람들, 개인적으로 찾는 사람들은 주식 투자, 부동산, 비트코인 등 직접 투자했죠. 그래서 비트코인 하신 분들도 여기 계실 수도 있고, 부동산도 쉽지 않죠. 이제는 쉽지 않아요. 부동산도. 주식 투자는 자기가 분석하더라도 이게 정보력의 한계 때문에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교묘하게 이렇게 좀 융합한 새로운 플랫폼, 그것들이 저희가 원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의 전문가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투자 수익률을 객관적으로 검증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들을 랭킹을 매겨가지고 줄을 세울 수 있고, 그들한테 투자 의사결정을, 그들의 의사결정을 내 걸로 사서 투자를 한다면 어떤 것들이 가능할까, 이런 플랫폼이 이제 포티나이너스입니다. 그래서 포티나이너스는 leading investment leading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를 앞세우고 나머지 투자자들이 따라가는 거고, 그래서 투자 전문가의 트랙 레코드를 확인하고 투자 전문가를 팔로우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포티나이너스는 기관 투자자, 벤처캐피탈하고 angel, accelerator, 그다음에 부자 투자자, 그다음에 전문 금융 투자자들이 같이 회원으로서 활동하는 그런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회원을 모으고 어떤 특정 딜을 중심으로 49인의 private한 투자 룸을 만들어요. 그래서 49인이 넘어가면 그 공모가 되니까 49인들만 모여가지고 private하게 투자 룸을 통해서 투자의 검증과 그 다음에 투자의 진행, 그 다음에 투자의 회수 절차까지 진행하는 private한 포티나이너스의 투자 클럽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전문 투자자가, 전문 기관 속 전문 투자자가 이 투자 딜을 던지면 거기에 합당한 투자자를, 적합한 투자자를, 호흡이 맞는 투자자를 이렇게 해서 투자 룸을 서비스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투자 상품의 개요 게시, 투자 설명, 지금 투자 설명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제품 시연회, 변호사를 통한 법률 실사, 회계 실사, 감정평가, 그 다음에 투자 텀 시트 제시, 그 다음에 투자 의향서 제출, 그다음에 법무사를 통한 투자 집행 및 등기, 그 다음에 투자 이후의 사후관리까지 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했던 것들, 여러분이 문제 제기했던 것들, 여러분이 제대로 문제 제기 못했지만 나보다 경험 많은 사람들이 문제 제기하고 Q&A 했던 것들을 다 같이 같은 투자 클럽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투자 자산, 부동산 시세 분석, 투자 지분 평가, 그 다음에 지분 권한의 행사, 펀드 출자 지분, 상장 투자의 분석, 뭐 이런 것들을 하려고 만들어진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서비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투자 심사역들의 그 트랙 레코드, 성과 이런 것들을 검증하고 사기를 못 칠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플랫폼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시장의 성과가 우수한 운영 실적들을 상품화해 가지고 투자자들에게 넘겨주는 이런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성향 분석과 투자 전문가의 성향 분석을 분석해서 매칭하는 이런 플랫폼이고요. 투자 호흡과 투자 금액, 그다음에 기대 수익률, 감수할 수 있는 리스크에 따라서 전혀 다른 상품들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매칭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투자 자산을 분석하고 빅데이터로 해서 투자를 권해 줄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상장 주식, 벤처 투자, 부동산, 채권, 블록체인, 펀드 이 전체를 6가지 종목의 상품을 이 플랫폼에서 취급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은 벤처 투자 쪽을 지금 참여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요. 다양한 프로젝트를 좀 하고 있고 저희 안에 부동산이나 프로젝트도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포리나에서 운영하는 핀툴이라는 회사는 올해 만들어진 회사인데 핀툴이란 어떤 의미냐면 financial tool, 돈 버는 도구. 그래서 당신 부자 되는 도구, financial tool, 핀툴이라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사실 디트라이프라는 회사가 싱가포르에서 회사가 설립됐고 블록체인 기반 기술을 바탕으로 주식과 부동산을 유동화하는 회사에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서비스는 2019년 3월부터, 올해 3월부터 핀툴이라는 회사로 시작해서 이제 서비스를 런칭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저희 회사는 그렇게 오래된 회사는 아니고요. 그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표방하고 연말에 이제 비상장 주식을 전문적으로 유동하는 미니증권사가 제도화되거든요. 그걸 타겟팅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전통적으로 이제 벤처 capitalist인데요. 대성창업투자 제가 setup했고요. 마젤란 기술투자 setup하고 대표 펀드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했고, 그다음에 저희 그 같이 하시는 우리 상무님은 증권 애널리스트 출신이고 자산 운영했고, 그다음에 저희 운영하는 건 운영기관 소속인 사람들이 있고 컨설턴트 출신의 멤버들이 있고 구축 쪽에 있습니다. 예, 그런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지금 투자 상품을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저희 핀툴에서 운영하는 수익률 있는 프로젝트는 다양한데, 지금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IRR 연복리 8%로 3년 동안 운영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벤처캐피탈에서 15년 이상을 있었기 때문에 IRR 8%는 높지 않아요. 보통 벤처캐피탈 투자한다면 IRR 25%나 30%짜리 상품을 투자하거든요. 물론 성공률이 3분의 1 정도겠죠. 그래서 한번 투자한 것들은 한 2배나 3배를 벌어야지 실패하는 것들을 커버하면서 수익성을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리스크가 높고 리턴율도 높은 상품을 취급한다면 여러분한테 저희 핀툴이 처음 소개시켜드린 상품은 안정적인 담보를 끼고 있는 굉장히 안정적인 IRR 8%짜리 투자 상품입니다. 이 투자 상품은 높은 수익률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이제 양이 참여 한 16% 정도는 돼야 되는데 8%짜리는 첫 번째 딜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려고 이 두 가지 상품을 소개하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종합금융소득세를 내는 그 타겟에 와 있다면 IRR 8%에도 소득 감면을 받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상당한 수익이 소득세 감면 효과와 그다음에 IRR 8% 해가지고 의미가 있는 투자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종합금융소득세를 해당하지 않으려고 소득 중에 일부를 벤처 펀드에다 출자하든지 아니면 직접 벤처기업에다 엔젤 투자를 하면서 소득세도 감면을 받고 수익도 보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엔젤 투자라는 게 특성이 있어요. 엔젤 투자는 저희도 이제 초기에 incubating, 저기 2층에 제가 만든 벤처포트라는 accelerator가 있어요. 거기는 창업부터 투자하는데, 창업부터 투자하고 incubating 하는 회사인데, 거기에서는 10개에서 하나 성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엔젤 투자가 세금 감면도 받고 싼 value로 투자할 수 있는데 exit 돌아온 데는 적어도 빨라야지 5년 걸리고 보통 길어서 7년 정도 걸려야지 이제 회수가 돌아오는데 회수 돌아오는 애들은 적어도 20, 30배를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게 10개 중에 1개가 되기가 힘들다라고 하고 그것도 잘 골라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조만간에 올해 안에 여러 가지 괜찮은 프로젝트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렇게 엔젤 투자를 하게 되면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 첫째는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 소득세를 감면받아요. 이해하시죠? 감면받아. 소득세를 감면받는데 그 벤처기업 말고 기술 우수성 평가받은 기업이나 크라우드 펀딩에서 투자한 것들도 감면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3년 미만의 기업의 벤처기업 아니더라도 기술성 중진공 같은데 기술성 우수의 평가를 받으면 역시 감면을 받습니다. 예. 그래서 직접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간접 투자하는 방법이 있으십니다. 첫째는 지금 두 가지, 지금 프로젝트 두 가지가 다 가능하신데요. 저희가 소개시킬 회사에 직접 3천만 원, 5천만 원을 직접 투자 계약을 하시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 전체적으로 같이 투자클럽에서 관할하지만 그걸 갖다 투자조합이라는 것들을 개인 투자조합, 엔젤 투자조합을 만들어서 같이 들어오면서 하는 방법 두 가지로 저희는 트랙을 나눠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과세표준에 의해서 이제 적용되는 것은 7억 원에는 7억 원 이상이 되면 48.2%가 되고, 투자금액 이 과세표준에 적용된 사람은 1억 원을 투자를 하게 되면 실제로 소득 공제 금액은 5,900만 원, 절세액은 2,700만 원 정도가 되고, 그 과세표준이 4억 정도 있는 사람들은 44%를 감면받아 가지고 4천만 원 투자할 경우에 3,700만 원을 소득 공제액을 받고 1,600만 원, 그다음에 2억을 투자할 경우에는 소득공제액은 3천만 원이 되고 절세액은 1,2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3억에서 5억 정도의 구간에서 44% 정도의 세율일 때 소득 환산금액 1,320만 원 정도가 되고, 이게 여러분의 감면 혜택이 그렇고 IRR 8%로 3년 동안 하면서 얻어지는 8%의 수익률까지 감안하면 나름대로 의미 있는 숫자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 회사 소개와 소득 감면 기준에 대해서는 가볍게 좀 소개 말씀드리고 나중에 Q&A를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프로젝트를 소개하게 될 건데요.